동물을 매개로 한 교육을 통해 아동, 청소년들이 획득할 수 있는 효과는 다양합니다. 다음은 사회적 효과 세 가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물과 맺은 관계가 타인과의 관계 맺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대인관계는 타인을 만나는 것으로부터 관계를 유지하고 발달시켜 나가는 모든 것을 의미합니다. 학교를 중심으로 아동과 청소년은 대인관계 기술을 습득해 나갑니다. 또래 친구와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다양한 감정을 경험하고 그 과정에서 자신의 사회적 기술을 시험해 볼 수 있는 기회를 받으며 자신의 사회성을 발달시켜 나갑니다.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사회적 기술을 시험하고 수정하고 발달시키며 안정적인 관계를 형성해 나가게 되는데, 모든 아동 청소년이 대인관계 능력을 향상하는 것은 아니며 대인관계를 실패할 때는 스트레스와 우울, 일탈이나 공격성과 같은 문제 행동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 대인관계는 타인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것에서부터 시작하는 것으로 동물과의 관계 형성을 통해 향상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동물을 이해하고 동물의 요구를 인식하고 대처해주며 동물을 관찰하며 표현, 행동 양식을 파악해 나가는 것, 즉 동물에게 친사회적인 행동을 보이며 관계 발달하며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동물을 이해해 나가고 인식해 나가는 과정을 타인에게 적용하여 대인관계 능력을 향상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공감 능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공감은 완벽히는 아니더라도 타인의 관점에서 이해하고 느끼는 정서적 반응을 뜻합니다. 공감 능력이 높을수록 타인에 대해 긍정적 관심을 보이고 개방적인 마음을 가지게 되어 관계의 만족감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공감 능력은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자신의 감정처럼 느끼도록 하는 노력을 통해 배려와 존중의 태도를 보이도록 하여 대인관계 능력의 필수적 요소로 작용합니다. 자기중심적으로 세상을 이해하는 영유아기를 지나 학교에 가게 되면서 다양한 관계를 형성하며 이를 통해 자신과 타인의 정서를 인식하고 이해하고 올바르게 표현해 나가면서 공감 능력을 향상합니다. 낮은 공감 능력을 보이는 아동 청소년이 동물과 함께 있게 되면 언어가 통하지 않지만 동물의 눈빛, 몸짓, 행동을 관찰하며 요구사항을 파악하게 되며 이를 타인과의 관계에서도 발달하도록 도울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타인과 협동할 수 있는 협동력을 향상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협동은 성인이 되어 타인과 함께 공동의 목적을 성취하기 위한 기초적 능력으로 아동 청소년기의 학업과 학교 생활을 통해 타인과 협력하고 배려하는 방법을 학습합니다.
협동은 참여하는 모든 사람과 긍정적인 관계를 형성하고 유지해야 하고 동등한 관계로서 서로의 활동에 개입하는 수평적 상호작용을 지향해야 하며 공동체 의식을 갖고 이루어져야 공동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집단으로 프로그램이 이루어지게 되면 참여하는 아동 청소년이 동물을 돌보고 상호작용을 나누는 과정에서 서로의 의견을 들어주고 표현하고 조율하며 동기를 유발하고 참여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